2024년 박서진은 음악 활동 및 기타 수입원에서 눈에 띄는 성공을 거두며 상당한 주목을 받고 있다. 그의 자산에 관한 최신 정보가 공개되어 언론과 대중에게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박서진의 부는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수입원에서 나오는데 이는 연예계에서의 눈부신 성공을 반영한다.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박서진의 행사 출연료는 다른 트로트 가수 평균을 훨씬 웃돈다. 이는 그의 엄청난 인기와 영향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다. 박서진은 그동안 수많은 공연과 행사에 참여해왔으며 이는 그의 인기를 반영할 뿐만 아니라 그가 공연에 가져오는 가치를 보여준다. 박서진은 높은 행사비 외에도 음원 로열티 수입도 상당하다. 그의 히트곡은 팬들의 사랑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의 재정에도 큰 부분을 차지한다. 이는 음악 분야뿐만 아니라 음악 상품의 매력을 유지하는 데에도 성공했음을 입증합니다. 박서진 부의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광고 계약이다. 그는 많은 대형 브랜드와 계약을 맺어 고소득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브랜드 가치도 높였습니다. 박서진의 인기로 인해 브랜드 매력도가 높아졌고 이는 개인 자산 증가에도 일조했다. 박서진의 재산을 공개하는 것은 그의 재정 상황을 명확히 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연예계 투명성을 보여주는 전형적인 사례이기도 하다. 대중과 팬들 모두 그의 성공과 업계에서의 기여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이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이번 공개는 팬과 대중이 스타들의 재정 상황을 더 자세히 살펴보고 그들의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준다. 박서진의 성공은 팬들로부터 더욱 큰 신뢰를 얻었으며 성공을 유지하기 위한 그의 헌신과 책임감도 부각됐다. 박서진은 음악 활동 외에도 다양한 분야로 활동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그의 경제적 성공은 그의 경력에서 중요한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미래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한 기반이기도 합니다. 그의 다음 행보에 대중의 기대가 쏠리고 있는 가운데 자산 공개 행사를 통해 박서진의 차기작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높아졌다. 이 글을 마치며 여러분의 관심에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박서진과 그의 향후 활동에 대한 더욱 흥미로운 정보를 팔로우해 주시길 바랍니다.